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번 주는 신한스팩 12호만 단독으로 청약합니다. 이 종목은 내일부터 청약을 시작하니까요. 청약 정보를 간단하게 체크하면서 청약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스팩 12호는 내일과 모레 청약을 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인 5일에 환불금을 돌려받으시게 되는데요. 환불기간은 이틀입니다. 이번 주 단독 청약에다가 환불기간도 이틀이라서 비례 청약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장일은 4월 15일 월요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 아침이 제일 바쁜 시간일 텐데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매도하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청약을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청약 조건부터 체크를 해볼 텐데요. 신한스팩 12호는 500만 주로 100억 원을 모집하는 중형 사이즈 스팩입니다. 공모 가격은 2,000원이고 신한투자증권에서 청약을 할 수가 있고요. 신한투자증권은 온라인으로 청약을 하면 청약 한도가 200% 적용되니까요. 이 종목 일반 청약 한도는 8만 주라고 볼 수가 있고 풀청약 증거금은 1억 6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로 증거금 2만 원 필요하고요. 일반 고객들은 청약 수수료를 2,000원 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된 수요 예측 결과를 보면 1,836개 기관이 참여를 했고 기관 경쟁률은 1,105대 1로 나왔는데요. 스팩이 계속 뜨거운 시세를 보여주다 보니까 청약 참여하는 기관 수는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지난번 하나 31호는 1761개 기관이 참여를 했지만 이번에 약 70개 기관이 더 참여를 했거든요. 그래서 현재 일반 공모주는 2000개 정도 기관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조만간 스팩도 2000개 정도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스팩들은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저번 주 상장했던 하나스팩 장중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7,000원을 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작 직후에 바로 7,000원까지 다이렉트로 상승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5,000원대나 6,000원대에서 대부분은 매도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시초 가격이 공모가 144%로 출발했기 때문에 최근에 상장을 했던 스팩들은 모두 공모가 2배 이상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팩은 공모주 중에서도 시세를 예상하기가 더욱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번 신한스팩이 공모가 2배 이상 시세를 보여줄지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만 최근 분위기를 고려해보면 그래도 공모가 2배 이상 시세가 나올 가능성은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장일 주가가 4,000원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청약을 판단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청약이 어떻게 마감이 될지 예상을 해보면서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지난번에 청약을 했던 한화스팩 32호를 참고해 볼 생각입니다. 환불기간은 두 종목 모두 이틀로 동일했지만 모집 규모는 신한스팩이 40억 원 더 많고요. 그리고 한화스팩은 아주 좋은 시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 신한스팩 청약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한화스팩 32호를 보면 계좌수가 약 13만 3천 계좌가 참여를 했고 증거금이 3.6조 원으로 마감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신한스팩은 조금 더 늘어나서 15만 계좌가 참여를 하고 증거금은 5.5조 원 정도로 예상을 해보았는데요. 증거금이 5.5조 원이라면 비례 경쟁률은 4,400대 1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스팩 15만 계좌가 참여를 한다면 균등 배정은 약 4.2주가 됩니다. 평균적으로 4주를 받으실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비례 경쟁률은 4,400대 1로 예상을 했으니까 일반 청약 한도인 8만 주 청약하신다면 비례 배정으로는 18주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제가 예상한 비례 경쟁률 4,400대 1이라면 파킹 통장으로 이틀 이자가 약 1,350원이 되고요. 금리 6% 마이너스 통장은 이틀 이자가 약 2,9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번 종목 마통을 활용하신다면 어지간해서는 수익이 나오기가 힘든 조건이니까요. 비례 청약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신한스팩 12호는 제가 예상한 경쟁률 정도로 마감을 한다면 이번 종목 비례 청약을 해볼 생각입니다. 다만 가족 계좌까지 활용해서 균등 청약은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경쟁률을 보면서 비례 청약을 해볼지 아니면 패스할지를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신한스팩은 청약이 끝나는 수요일 저녁에 결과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고요. 청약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